오늘은 리듬 집중 연습 이렇게 해서 슬로우 록 리듬 스트로크, 슬로우 록 아르페지오는 뭐 또 따로 하도록 스트로크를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코드는 잡으셔도 되고 안 잡으셔도 되고, 저는 손가락이 이제 좀 C 코드를 A 마이너 잡을까요? A 마이너 쉬운 코드를 잡을까요? 자, 여기서 슬로우 록 리듬은 하나 둘 셋 따단따, 하나 둘 셋 따단따. 이게 제가 리듬을 배우면서 어려웠던 리듬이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리듬 중에서 슬로우 록도 들어가요. 제일 제가 배울 때 까다롭게 생각했던 게 탱고고요. 그 다음에 리듬이 바운스 리듬이었고, 그 다음에 리듬이 슬로우 록 리듬이었어요. 그만큼 슬로우 록 리듬이 12비트라 그래가지고 리듬이 12개가 들어가거든요. 12개가 들어가는데 3개 3개 묶여요. 3개 3개 묶여가지고 3, 4, 12 그래가지고 12개 리듬이 아르페지오도 떴는 것도 12개 숫자가 들어가죠. 그러다가 12비트인데 3개가 한 박자예요. 그래서 파도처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웨이브 진다 그러죠. 웨이브 진다 그러죠. 웨이브 지는 것처럼 리듬이 들어가거든요. 아르페지오라면 A만 하면 쿵 처음에 세 번째 세 개 칠 때 첫음에 강이 들어가고, 두 번째 세 개, 세음 칠 때 첫음에 강이 들어가요. 쿵, 딱, 쿵, 따, 다, 따, 다, 다, 쿵, 따, 다, 다. 이게 강약이 없으면 이래 되거든요. 강약이 있어야지. 쿵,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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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니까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를 치는데 처음에 칠 때 항상 강이 들어가요. 쿵, 다, 다, 따, 다, 다, 쿵, 다, 다, 따, 다, 다, 쿵, 다, 다, 다. 그러니까 쿵, 다. 소리가 쿵이 크잖아요. 쿵, 다, 다, 따, 다, 다, 쿵, 다, 다, 따, 다, 다 하면 제 목소리가 크게 나는 거면 같이 따라하면서 크게 세게 치고요. 작게 나는 거는 작게 살살 치면 돼요. 제가 따라하라는 이야기는 강약, 속도, 이걸 따라하라 하는 거지. 그냥 따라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디가 강이 들어가고 어디 약이 들어가는 게 제가 막 목소리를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자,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따단따. 하나 할 때도 하가 크고요. 하나, 둘, 셋은 작아요. 둘, 셋은. 하나, 둘, 셋, 따단따. 하나, 둘, 셋, 따단따. 하나, 둘, 셋, 따단따. 하나 할 때는 전체적으로 다 치는 기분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할 때는 이제 1, 2, 3번을 가볍게 쳐요.
그 다음 또 세게 칠 때는 전체적으로 따, 다, 다. 또 작게 칠 때는 따, 따, 다, 다 할 때 1, 2, 3번 손 여기 왔다 갔다 해요. 항상 요 손가락의 크기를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따, 다, 다. 강하게 칠 때만 손이 올라오고 나머지는 손가락 움직이잖아요. 하나, 둘, 셋, 따, 다, 다. 하나, 둘, 셋, 따, 다, 다. 보고만 있지 말고 따라 하세요. 기타 없어도 손으로 흉내 내세요. 일상적인 리듬 치면서 대화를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따, 단, 따. 하나, 둘, 셋, 따, 단. 소리가 크기가 다르죠? 하나, 둘, 셋, 따, 단, 따. 하나, 둘, 셋, 따, 단, 따. 따라 하세요. 코드 잡으셔도 되고 안 잡으셔도 되고. 하나, 둘, 셋, 따, 단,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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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따. 여러분 이거 영상을 매일 틀어놓고 일주일 내내 연습하셔야 이게 몸에 배어요. 5분 연습해가지고 안 돼요. 하나, 둘, 셋, 따. 실제 속도는 하나, 둘, 셋, 따, 단, 단 가는데 천천히 해가지고 익숙해지면 속도는 저절로 빨라져요. 억지로 빨리 하면 손 자세 이상해져요. 하나, 둘, 셋, 따, 단, 따. 하나, 둘, 셋, 따, 단, 따. 하나, 둘, 셋, 따, 단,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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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따, 단. 하나, 둘, 셋, 따, 단, 단. 하나, 둘, 셋, 따, 단. 하나, 둘, 셋, 따, 단, 단. 하나, 둘, 셋, 따, 단. 하나, 둘, 셋, 따, 단, 단. 하나, 둘, 따, 단, 단. 하나, 둘, 셋, 따, 단, 단. 둘, 셋, 따, 단, 단. 하나, 둘, 셋, 따, 단, 단. 하나, 둘, 셋, 따, 단, 단.
슬로우 록입니다. 이게 12비트예요. 슬로우 12비트. 우리가 그냥 흔히 말하는 슬로우 락, 슬로우 록. 하나, 둘, 셋, 따단. 하나, 둘, 셋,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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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천천히 봐. 하나, 둘, 셋은 여기서 이렇게 움직여요. 아, 이렇게 안 움직여요. 하나, 세게 치고, 둘, 셋. 그 다음에 따, 단, 따. 하나, 둘, 셋, 따, 단, 따. 하나, 둘, 셋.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크죠? 작죠? 작죠? 뒤에 두 개는 작아요. 하나, 둘, 모션도 작아요. 손가락 살짝 갖다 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짜잔. 코드 잡이도 돼요. 언덕 위에 손잡고, 이 곡 영상으로 한번 했거든요. 제가 원래 느리게 쳐서 그래요. 빠르게 치면 언덕 위에 이렇게 치는 거죠. 그러니까 연습을 하기 천천히 치는 겁니다. 따라해 보세요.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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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딴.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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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딴. 아유, 얼굴 가려워. 하나, 둘, 셋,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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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따단, 딴.
하나, 둘, 셋, 따, 단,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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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심내지 말고 계속 해야 돼요. 똑같은 속도로. 그게 하다 보면 졸리고 막 이래요. 하나, 둘, 셋. 그래가지고 하루하루 계속 포개지면 자연스럽게 돼요. 하나, 둘, 셋, 따, 단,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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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 원래 속도로 하면 노래가 이렇게 돼요. C 코드예요. 자자자 짠짠짠 자자자. 나 항상 그대를 보고파 하는데 맘처럼 가까울 수 없어. 오늘도 빛바랜 낡은 사진 속에 그대 모습 그리워하네. 나 항상 그대를 그리워하는데 그대는 어디로 떠났나. 다정한 그 모습 눈물로 여울죠. 그대여 내게 돌아와요. B7. 돌아와 그대 내게 돌아와. 난 온통 그대 생각뿐이야. 뚜루루루루루. 불같은 나의 사랑 피할 순 없어. 그대여 내게 돌아와요. 슬로우 록 이 강의를 계속 반복해 하면서 같이 따라 하세요. 같이 제가 입으로 할 때 입도 같이 따라하고 손도 따라하고 계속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